그렇지. 이거지. 아, 잭스. 인베방 오케이. 얘들아 와봐.
내가 상대하지.
가보자. 여기서 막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 찍어 놓을게 이미. 아, 내꺼 그럼 야, 이거라도 봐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라도 봐줘요 형님. 아니 거기서 뭐 하려고 도대체. 형님! 아, 쟤 진짜 너 top갱 없다. No top갱스. Top갱은 없다. <laughs> Top갱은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Top갱은 없다. 진짜 top갱 없어. 넌 진짜 안 되겠다. 넌 배은망덕해. 아, 내 블루 아니야?
짜잔! 내가
아니 혼자가 아니고. 가는 중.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 아쉽.
내가 상대하지.
지원 와줘. 알겠지? Nice nice. Bottom이 센스가 있네. 오늘 한 게임 중에서 제일 정상인 것 같아.
Bottom gank 한 번 더 갈 수도 있다. 어우, 잠깐만요. 어우, 어우. 쏘리.
공격 준비 완료.
빼, 빼자, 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야. 난 괜찮아. 가는 중.
짜잔, 내가 돌아왔다.
오케이. 오케이, 뺀다. 나 빼. 나 도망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많이 이득 봤어. 아, 나 험치 좀 먹고 싶은데 미드 험치 좀 먹어도 되냐? 어? 같이 먹어도 돼? 먹어, CS. Nice. 나 3레벨. 이거는 바위게가 있습니다. 바위게.
시작이다.
안가. Top갱 안가 너는. 아, 갈까? 아씨. 아, top갱 너무 가기 싫어. 진짜 짜증나해.
다음은 누구지?
핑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도망가. 도망가. 죽어버렸다. 아니, 안 죽었을지도. 죽어버렸고. 안 죽었을지도. 나이스 역관광. 자크 다이. 자크 아무것도 없거든. 왜 why? 자크니까. 아, 패시브라도 터졌으면 살짝 아깝다. 근데 top이 죽을 것 같은 느낌. 살짝 빼. 집 한번 갔다 와.
공격 준비 완료.
오케이, 확인. 얘네 다 뺐어. 미드 한번 가줄까? 미드 직선 그냥 가줘도 할만할 것 같은데? 그냥 그대로 직선 가. 들어오잖아. 다시 살짝 가요. 살짝 아까웠어요. 오, shit. Good. Good이야, good. 나쁘지 않았어. 집 빨리 갔다 옵시다. 나 5레벨이야 벌써 얘들아. 어떻게 생각해? 나이스, 야. 좋아. 아, 이런 자신감 좋구만. 나이스. 욕 먹어도 되겠다 이거.
나 추적자의 검밖에 없어 얘들아. 와줘야 돼. 아, 부숴줘. 나랑 반반 나눠 먹자. 어때?
내가 돌아와.
고마워. 아, 너무 잘한다 우리 팀. 가는 중. 아, 네. 깨졌어 깨졌어. 오, 오. 자크 5레벨. 내가 이거 터뜨려줄게.
공격 준비 완료.
제드 좀만 참아. 터뜨렸어. 핑하네. 오케이. 빼는 척 하면서 바위게 돌려주고. Bottom이 살짝 위험한데?
덤벼보아라.
아래로 밀어줍시다. 바위게는. 컨트롤. 컷. 아, 이제 나도 캠프 좀 돌자. 아, 너무 힘들었어 솔직히 말해서. 안 먹고 싸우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
시작이다.
나도 좀 먹자.
덤벼보아라.
나 이거 먹으면 6.
다음은 누구?
이거 와든가 보다. 핑와바 갔나봐. 나 가는 중.
내가 상대하지.
빼주고. Bottom 가주는 게 제일 베스트겠네요 이거. 밀면서 오는 거니까. 자크 여기서 숨어있지 너.
공격 준비 완료.
이걸 밀어? 와, 시야 진짜 잘 잡혀있다. 나 이런 게임 진짜 오랜만이야. 제가 여기 한 번만 체크하겠습니다. 여기 있지? 오케이. 아, 근데 죽었다 이거. 가는 중이긴 해. 제발 파이크 한 번만. 나이스. 난 살 수 있어. 너만 죽어. Good.
짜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다. 아, 아쉽다.
이제 내 차례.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진짜로. 잘 버텨주었다 진짜. 나는 살짝 캠프 돌게.
시작이다.
6렙 Q지나?
뭐야? 잠깐만. 근데 야스오 제드 2kill인데? 다들 잘하네 라인전을. 이거지. 이런 팀을 원했어. 아, 나도 버스 한번 봤나? 나만 잘하면 되잖아. 이러면 나만 잘하면 돼. 이런 판이야말로 나만 잘하면 되는 판. 그건 살짝 아닌 것 같은데요 형님. 제드 형 레넥톤을 잡겠다고? 살짝 아니지 않을까? bottom을 가야 돼 지금 우리는.
짜잔, 내가 돌아왔다.
미드 미야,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와, 다 죽었다 이거. 나도 가면 죽을 수도 있는데 잘하면?
공격 준비 완료.
아, 나라도 살자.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와. 아, 나만 죽었네. 쟤도 죽었. 손해 너무 봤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크가 너무 컸잖아. 나이스. 야, 그거 맞아? 나이스 나이스.
더블 킬.
맞는 거였어. 가는 중. 저 용 가요. 저 용 가요. 저 용 갑니다. 두 개 컷. 어그로 핑퐁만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상대방이 조합이 좋아가지고.
내가 상대하지.
가는 중. 가는 중. 야, 파이크 어디 갔어?
내가 상대하지.
와, 나 한 번 살긴 했어. 나이스. 나이스. 패시브도 없으면서 어딜 그렇게 건방지게 들어올라 그래. 끌린다. 오, 진짜 얘들아 너무 힘들다. 형은 무서워. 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와, 에바. 에바마. 그저 에바마였다. 보여주나? 아, 보여주나? 파이크! 아, 나이스. 노틸도! 아, 까비.
자크는 이렇게 템포 빠른 게임에 힘을 약간 못 주거든요? 그럼 나 블루 먹어도 되겠는데?
내가 상대하지.
카이사가 쟤한테 질 일 없을 거 아니야. 암만 그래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못 잡을 뻔했네.
다음은 누구지?
아니, 저걸 잡으려 들었단 말이야? 저런 애가 다 있어. Hi. 가는 중. 보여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건드리지 마. 오, 나이스, 나이스. 야, 너무 깊은데? 카이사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
시작이다.
본인 top 가는 중. 진짜? 알겠습니다. 살짝 아깝고 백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차례다.
제드야, 우리 이기고 입 털어도 되지 않을까? 상대가 조합이 좋아. 어우, 위험.
공격 준비 완료.
살짝 위험해. 끌어주면 이거는 할만하다. 나이스. 할만했어 이번에. 잠깐만. 저게 미니언. 나이스. 이거 왜 죽어? 점아? 우리 여기 미드에 모일 때마다 무리하는 것 같아. 나 죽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한 번만 살려줘. 제발 부탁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자크 패시브 있는 줄도 몰랐는데. 야, 그걸 그렇게 들어가냐 얘들아? 그걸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겨보아라.
야, 진짜 얘네들 빠꾸 없네. 야, 따라가질 못하겠어 너네 템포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크 패시브 있잖아. 안 가는 게 맞아요.
짜잔, 내가 돌아.
벌써 가는 중. 용 가는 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먹혔나? 먹히진 않았을 것 같은데. 자크 집 가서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아만 봐도.
시작이다.
그냥 먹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카이사만 지켜주면 돼. 포지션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나이스.
그 영수증
나이스.
보아라.
조합 좋아. 피 채워야 되나? 아, 얘들아. 형 피 채워야 된다. 이걸 밀어야지. 너 아무것도 없다. 레넥톤이 안 죽었는걸? 안 가는 게 맞아요.
짜잔, 내가 돌아와.
저 아무것도 없어. 이거 안 가는 게 맞아. 안 가는 게 맞아요, 이거. 난 갈래. 얘들아, 난 가. 난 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이고, 참. 바론 타임이야, 얘들아. 1분 후에. 역시 못 참는구나, 너네는.
덤벼보아라.
아, 레넥톤 진짜 개세다. 어떡하냐, 저거. 괴물인데?
짜잔, 내가
못 먹어, 못 먹어. 집 좀. 우리 용 3개라서 이거 밀자. 얘들아, 피가 없는데 이걸 한 명 top 가서 밀면서 포탑 밀면 돼요. 미드 안 가도 돼요. 그럼 누가 가야겠어? 텔포 있는 우르곳이 가야겠지. 아, 제가 밀게요.
내가 상대하지.
조심해. 나 top 민다 이거. 얘들아, 게임 처음 이겨봐? 왜 그래? 되게 흥분했어. 백핑.
공격 준비 완료.
아, 저 다 죽었다. 불 안 치고.
적을
근데 이긴다고? 어떻게 이겨?
더블
와, 그냥 딜로 죽이는구나. 그냥 딜로 죽여버려.
처치했습니다.
세상에. 운영 그런 거 없다. 여기는 부실고요.
내가 상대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로 찍어.
아니 그거 말고 이거 밀자고. 여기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잖아 여기. No mark, no mark.
이거 보아라.
No 대인마크. Hey man들. 대인마크 없다고 여기는. 나야말로 안전하지 얘들아. 지금쯤 위험한데 지금쯤 괜찮아. 지금이야 뭐. 미드 밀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딜로 죽이는구나. 와, 어떻게 조합이 저렇게 좋은데. 근데 오, 조졌다. 와, 에바잖아. 아, 나 살았어. 한 번 더 가. 나 가. 나 들어가. 와, 나 죽는다. 나이스, 잡았다. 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미드 모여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Top을 가자 이거 밀고. 야, 진짜 미친놈들이다. 그냥 그저 싸움이 좋아. 졌다 이거. 졌어. 이렇게 밀리는 조합이면 별로 안 좋은데. 그렇지. 이거지. 아, 잭스. 와, 잭스 포지션 미쳤다 그냥. 오, 쉣. 아, 잭스 포지션 미쳤고. 이거 바론 가도 돼. 그래, 가자 그냥. 니들이 원하는 대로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Bottom 가자, bottom. 어? 한대 피해주고. 빼 빼 빼 빼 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3분 35초. 바론 장로 뺏기면 게임 끝난다 우리. 먹었어요. 진짜 바론 싫어하는구나 너네. 어디 가면 바론 너무 좋아하는 데 있고 어디 가면 바론 너무 싫어하는 데 있고. 전판은 바론 너무 좋아해서 졌죠. 호호호호 쉣! Bottom 밀고 바론 먹자 그랬는데 바로 타버렸어 그냥. <laughs> 대단하구만. 이렇게 웃음 줘야지. 빅 웃음. 난 원해. 난 이런 웃음을 원한단 말이야. 게임하면서 웃을 일이 얼마나 없는데. 장로 2분. 야, 이거 top을 밀자. 아무도 안 먹어 진짜. 텔포도 없어가지고 나 가지도 못하는데. 내가 밀고 올게. 올까? 게임을 못 끝내요 자크 때문에 형님들. 형님 bottom 미나봐. 우리 빼자. 우리 미드만 그거 하면 돼. 미드 라인 클리어만 하면서 압박 주면 이기거든? 안 들어가면 이긴다 우리가.
내가 돌아왔다.
들어가는 척하면서 나는 살아올 수 있거든. 점멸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가 큰일 나겠네? 아유. 와 진짜 너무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만 더 돌아가고. 나 E 돌면 다시 들어가. 나 잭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CC 셔틀 너무 힘들어. 얘네들을 맞춰줄 수가 없다니까? 미친놈들이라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요. 아 드디어. 아 저도 쇼진 잭스 너무 그리워져요. 드디어 이기는구만.